안녕하십니까. 성결대학교 노재화 교수입니다. 먼저 여러분에게 사과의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이 방송이 네 번째 방송인데 많이 서툽니다. 언어의 구사력도 서툴고 또 운영 방식도 서툰 점이 많습니다. 앞으로 더욱더 노력하여 좋은 모습을 여러분에게 보이도록 약속하겠습니다. 아무쪼록 여러분의 많은 성원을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여러분과 소개할 것은 우리 문화 속에서 살아있는 수, 수는 어떠한 의미를 갖고 있는가, 이 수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소개하기를 원합니다. 흔히 요즘 시대를 어떤 이는 숫자 노름, 숫자 게임, numbers playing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세계 각국의 GDP, GNP를 숫자로 나타내고 있고, 또 인구도 숫자로 표현하고 있고, 또 우리 학교에서 따고 있는 점수도 숫자로 표현합니다. 올림픽 경기에서 게임도 어느 나라가 금메달을 몇 개 땄느냐에 따라서 1등, 2등을 정하기도 합니다. 어찌 보면 인류 역사 발전 진보에 숫자는 정말 필수적이 아니었는가. 그런데 이런 숫자가 어떻게 우리 삶 속에 등장했을까? 이것을 알아보는 것도 재미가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먼저 인류는 언제부터 수를 셀 수 있을까? 자, 가장 오래된 수세기 방법은 무엇이었을까? 또 숫자 0은 어떻게 세계를 정복했을까? 이진법 우리 삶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고 있었을까? 고대 아메리카의 수 표기법은 영원히 사라졌을까? 지금도 동아시아에서 사용되는 아주 오래된 수 표기법은 어떠했을까? 이런 등등의 수가 나타내고 있는 인류사적, 문화사적 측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를 세고 표기하는 방법은 나라에 따라서 매우 다양합니다. 또 때로는 십진법을 사용하는 나라도 있고요. 모든 인류가 처음부터 십진을 사용한 것은 아니겠죠. 어느 나라에서는 오진법, 12진법, 60진법을 사용했던 흔적들이 세계 곳곳에 보이고 있습니다. 또 어떤 수는 불행의 수, 행운의 수, 또는 마법의 수, 신화적 의미를 지닌 성스러운 수들도 있습니다. 자, 이 책은 수세기 동안 수의 상징성에 관한 숫자 역사를 오래된 고대에서 현대에 이르기까지 생생하게 기록한 책, 바로 여러분에게 소개합니다. 숫자의 문화사. 부제가 언어와 문화 속에 담긴 숫자의 흔적과 수의 상징성에 관하여. 이 저자는 하랄드 하트만 독일 교수로서 1946년에 독일에서 태어나셨고 세계적으로 유명한 언어학자, 함부르크, 본, 그리고 뱅거 대학의 일반 언어학과 다양한 언어의 고문헌학을 연구하시고 선사시대 역사를 공부하신 분입니다. 또 이분은 영어, 독일어, 스페인어, 일본어, 중국어, 이탈리아 등 40여 권의 책을 10가지 언어로 편찬한 그런 분입니다. 또 주로 연구 분야는 문화 및 언어 접촉, 문자 역사, 언어의 진화, 고대 신화학, 종교시 등입니다. 이걸 번역한 사람은 전대호 씨로 서울대학교 물리과대학을 졸업하고 동대학원 철학과 박사과정을 수료, 독일 괴른대학에서 다시 철학을 공부하신 분입니다. 이 책에 나타나 있는 것을 간략하게 본다 그러면 우리가 숫자는 어떻게 오늘날 우리의 상징적 의미로 다가왔을까? 여러분 아다시피 사자는 중국 사람들, 일본 사람들, 한국 사람들이 싫어합니다. 이치니 산시, 일본에서 신우, 죽다 사자 싫어하고요. 중국에서는 이알산스, 스라고 하는 자 싫어하고 한국에도 1, 2, 3, 4, 4자를 싫어합니다. 일본이나 한국이나 중국에는 현 시대에도 건물 4층에는 4라고 하는 것이 표기되지 않고 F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서양 사람들은 또 13을 싫어합니다. 그래서 13 번호 운동선수 배번이나 이런 걸 다 싫어하죠. 그러면 그런 숫자들의 가지고 있는 상징 의미는 무엇일까요? 그 숫자의 상징적 의미를 천천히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먼저 1이라고 하는 숫자, 아마도 1은 가장 신성한 숫자일 거다. 이집트에서 1은 창조신 프타와 관련이 있고 메소포타미아에서 아누라고 하는 신과 관련이 있습니다. 특별히 일신교에들에서 부활할 수 없는 통일성, 유일성 때문에 강조한 것 같습니다. 이러한 것의 역사의 흐름에 따라 유대교, 기독교, 이슬람교에서도 이를 좋아합니다. 사람들은 이를 신성하게 여김과 동시에 다른 어떤 존재자들에 의존하지 않는 절대적 존재의 표현으로 간주하고 있습니다. 또 이라고 하는 것은 인간이 표상하는 세계의 자연스러운 기본 구조를 간주하면서 이원성을 내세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면과 뒷면, 또 쌍을 이룰 때도, 또 여성과 남성 서로 싸울 때도 화해할 때도, 또 불, 물, 불 등 이런 개념의 양극성은 긴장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종교, 모든 종교의 신과 영이 속한 영역과 이승 사이의 구분, 이해되는 바로 이 두 개념이 존재합니다. 서로 맞선 두 개념으로 나누는 것, 이분법적 사고, 인간의 상상력과 그에 기초한 행동 양식에 막강한 폭발력을 제공해온 것이 바로 이입니다. 대립하는 힘들에 관한 논의는 종교적 또 그리고 철학적 곳곳에서 등장합니다. 이분법적은 도덕적인 범주인 성과학의 문제, 감정과 지성에 관한 문제, 전쟁과 평화에 관한 문제, 또 이런 등등의 것들이 이라고 하는 걸로서 어찌 보면 인간을 표상하는 가장 자연스러운 숫자가 아닌가. 자, 그 다음에 3입니다. 3은 삼원성 또는 삼중성, 또 구체적으로 우리가 신, 창조신으로서 어머니 태양과 신비로운 곱, 여러 시족의 시조로서의 여겨지고 물새들, 보이는 세계와 보이지 않는 세계 사이의 매개자 등의 중요한 구슬을 합니다. 또 우리가 삼원성의 주인공은 신과 신이라고 하는 달, 사마시라고 하는 해, 이슈타르라고 하는 금성, 또 이집트 신비 문화에서 신의 가족의 삼원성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3이라고 하는 것도 우리 삶 속에서 많이 존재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죠. 특별히 성서에서 말하는 삼위일체, 성부, 성자와 성령, 그리고 마리아의 세 속성, 성처녀, 성모, 천국의 여왕이 바로 여기에 해당합니다. 또 사라고 하는 것은 많은 설화에 등장하는 사는 세계의 질서를 상징한다고 합니다. 신석기 시대의 사람들은 나름대로 직관에 따라 달의 주기를 4단계로 얘기했죠. 현대사회에서는 밤에 이런 달들을 볼 수 없지만은 지금도 농촌이나 바다에서는 볼 수 있는 달의 주기의 4단계, 초승달, 상현달, 보름달, 하현달로 나누는 것에 익숙해져 있습니다. 또 모든 질서화의 원리로서 사는 굉장히 다양한 맥락에서 등장하고 있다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해, 달, 땅, 하늘 이 모든 그 세계에 있어 4개의 요소를 말할 수 있고, 또 브라만교에서는 사는 질서의 담지자다. 사바의 신은 흔히 팔이 4개인 모습으로 표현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바의 혈액순에 따라 4가지로 거론됩니다. 일본인, 중국인, 한국인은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사를 싫어해서 일본 같은 경우는 이치산시가 아니라 이치산용으로 표현하기도 합니다. 5는 홀수이면서도 소수의 예로부터 마법, 상징적 상상과 신비적인 사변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고대수의 상징체계를 같이 탐구한 괴테 같은 사람은 친화력에서 자유연애를 옹호하면서 또 이렇게 말합니다. 시한부 결혼 5년, 아름답고 짝이 안 맞고 성스러운 수. 그가 보이기에 오는 사회에 기초한 사회적 가족, 탁자와 침대, 집과 마당에 갇힌 가족과의 대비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또 우리 어디에 보면 오각형, 펜타그램 등등에서도 볼 수 있죠. 그 다음에 성스러운 신이 다섯 개요, 곡물의 종류, 귀족의 등급, 인간의 관계, 재산의 항목, 도덕성 등등에서도 우리가 5를 볼 수 있습니다. 다음에 6은 수메르인들은 6을 완전한 세계수라고 생각했습니다. 특별히 기독교의 성서에서는 6가지 대목에 6이라고 하는 대목이 많이 등장하는데 창조 이야기를 담은 그 대목을 완전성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신은 세계를 6일 동안 창조하였다. 신의 창조 날수를 6으로 정한 것은 6의 완전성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또 성서의 6 상징체계는 신약에서 나타나는데 예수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후 일주일 중 여섯째 날, 하루 중 여섯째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25장 34절 36절에도 6가지 선행이 나옵니다. 7이라고 하는 숫자는 이집트의 신비의 마법적 수비학의 7은 대단히 중요하다. 그래서 7이라고 하는 숫자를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7은 일찍이 고대 오리엔트 지방의 천문학과 점성술에도 매우 중요한 구실이었다고 합니다. 7일마다 바뀌는 달의 모양과 1년 내내 북쪽 하늘에서 보이는 북두칠성, 그리고 또 태양과 달, 수성, 금성, 화성, 목성, 토성, 또 7은 메소포타미아 건축과 예술에서도 질서의 원리로 등장하기도 한답니다. 그래서 계단식 피라미드인 지쿠라트는 7층이었다고 합니다. 또 7은 종교적 상징으로서 기독교 성서에도 계승되는데 구약 성서만이 아니라 신약 성서에도 등장하지요. 흥미롭게도 7은 긍정적인 의미를 가질 때 부정적인 의미를 가질 때도 있습니다. 긍정적인 의미를 살펴보면 신은 모세에게 가지가 7개인 촛대를 제작하라 명했죠. 그래서 7개, 봉헌하는 7일 동안 잔치가 벌어졌다. 노아가 날려보낸 비둘기가 7일 만에 돌아왔다. 7은 신의 명령, 즉 우호적인 배려의 상징으로 거듭 등장하지만 부정적인 상징으로 띈 7도 있습니다. 대홍수 7일 전에 예고되었고 이집트인들은 7가지 재앙을 당합니다. 막달라 마리아에게 씌웠다가 쫓겨난 마귀도 7마리입니다. 또 동일한 맥락에서 부정적인 7과 긍정적인 7이 함께 등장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앞으로 7해 동안 이집트 온 땅에 태풍이 들겠다. 곧이어 흉년이 7년 동안 계속될 거다 라고 창세기 41장에 등장하는 것처럼 이 두 예언의 대비는 7의 반복을 중요하게 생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한 우리는 8이라고 하는 것은 우호적인 섭리를 상징하는 8입니다. 중국 문명에서 8은 여러모로 질서의 원리가 담겨 있다 되어 있죠. 여러 철학과 종교에서 특징적으로 8가지 속성이 등장합니다. 불교에서는 8가지 상징이 있고 유교에서도 지식인의 상징물이 8가지입니다. 또한 어느 문화 영역이나 전형적인 사물 8개가 있습니다. 예컨대 음악에서 전통 중국악기 8개가 있고 중국 신화의 불멸의 존재인 신선 8이 있습니다. 우리 기독교에서도 예루살렘 성전 청소는 8일 동안 이루어졌고 이슬람교에서 온 8은 낙원 여듭곳을 연상시키기도 합니다. 9는 신성한 수의 3제곱수인 9는 여러 문화의 신비적, 우주론적, 종교적 상징적 체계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자, 중국 신화의 9는 행운의 수라고 합니다. 그래서 옛날 중국의 불사조 봉황은 새끼를 낳으면 꼭 9마리를 낳는다. 이러한 전설에서 9의 긍정적인 의미를 엿볼 수 있습니다. 10은 10과 10의 제곱수, 100, 3제곱 1000. 여러 문화권에서 상징체계에서 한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것이 바로 10입니다. 성서에서도 10장의 10의 상징적 의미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성서에서 10마디 말로 세계를 창조했다. 창세기 1장에 신이 말하기를 등의 10번 표현이 나옵니다. 또 11은 여러 문화에서 불완전성과 관련된 것입니다. 아마도 11의 위치가 완전한 10과의 완결된 원을 상징하는 12 사이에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래서 황궁에도 12궁이 모두 보이는 일은 절대로 없다. 12궁 가운데 하나는 항상 태양 너머에 있다. 바로 11이라고 하는 불완전성을 나타내는 숫자이기 때문에 그렇겠죠. 기독교 성서에서도 상징체계로서 11은 죄와 관련이 있습니다. 신의 활동과 연관되는 경우는 전혀 없습니다. 기독교 전통에서 우르슬라 성녀 전설에 11이 등장합니다. 독일의 라인 지방의 카니발 기간을 정하여 11월 11일 11시 11분에 시작되고 있습니다. 앤드레스와 심멜에 따르면 이 풍습은 재미있는 수를 고르다 보니 생겨났다. 무슨 말이냐면 불완전한 11이 반복이 익숙한 질서로부터 해방을 뜻한다라고 해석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다음에 12는 12별자리, 그 다음에 1년 동안 12번이나 일어나는 달의 모양의 순환과 관련된 아주 오래된 일입니다. 12는 고대 바빌로니아 점성술에서 황도의 조직의 원리가 되었습니다.
상징을 띈 11은 기독교 성서에서 빈번히 나타나는데 이스라엘의 12지파, 또 소선지자 12명, 아론의 가슴 바지에 박힌 보석이 12개, 예수 제자가 12명, 이 밖에도 곳곳에 12가 등장합니다. 성탄절부터 주현절까지의 12일은 온갖 마법적 풍속이 집중되는 기간입니다. 13은 이제 13이다. 그만해라. 더는 못 참겠다. 이젠 끝장이다. 등을 뜻하는 독일어 숙어에서 나오는 것처럼 세계 문화권에서 유사한 의미를 가진 수들, 말하자면 상징 가치가 일정한 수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13은 세계 많은 지역에서 그저 12와 14에 놓이는 수에 그치지 않습니다. 13은 불운의 수다. 그래서 세계 여러 호텔에 13층의 번호가 들어가지 않는다고 합니다. 또 항공사에서는 13번 좌석까지도 배제합니다. 13에 대한 해묵은 꺼리낌은 우리가 사는 첨단 기술 시대에도 늘 새롭게 강조되고 있습니다. 2000년에 완공된 덴마크와 스웨덴을 연결하는 거대한 외래 순다리를 건설하는 동안 심각한 사고는 단 한 번 일어났는데 하필이면 13, 12시 오전 12번 구간에서 일어났다고 합니다. 또 13의 불행을 가져온다는 믿음을 가장 크게 기여한 것도 기독교일 것입니다. 예수는 제자를 12명 두었으므로 예수와 제자들은 전부 합하면 13명, 13명 중 예수를 배반한 유다는 13번째 인물, 즉 검은 양이다. 이와 같이 13의 부정적 의미는 경우에 따라서 시각적으로 표출되기도 합니다. 우리가 1에서 13을 보았습니다. 자, 수를 가리키는 또 단어들이 있기도 합니다. 예, 추상적인 수사가 없어도 수를 세는데 지장이 없습니다. 따라서 수가 없이 단어에 수가 없는 언어가 당연히 있을 수 있습니다. 수가 가지고 있는 사고는 그 자체로 고유한 매트릭스가 있습니다. 이 매트릭스는 언어 매트릭스와 밀접한 연관이 되어 있지만은 살펴볼 극단의 사례들이 보여주듯이 투자 없이도 작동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파푸아 뉴기니아 마당 주 고지대의 고번어 사용자들이 그러합니다. 그들은 신체 부위를 가리켜 표현하는 수를 가리키는 표현으로 재해석을 한다고 합니다. 또 어느 나라에서는 제한된 수사체계에 따라서 수사체계가 제한되었다는 말은 수사체계의 언어적 구조에 관한 언급이지 언어 사용의 수세기 능력이나 수감각이 제한되는 것은 아닙니다. 기본 수사가 두세 개에 불과한 언어들도 있습니다.
수메르에서는 수사 3개에 기초한 수세기의 흔적이 남아 있기도 합니다. 수사가 5개인 언어도 있습니다. 또 5개에 기초한 체계는 한 손에 손가락 5개와 한 발에 발가락 5개는 자연스럽게 수사 5개에 기초한 체계의 발생을 틀림없이 유도할 것이라고 봅니다. 일반적으로 오진 혹은 5에 기초한 숫자 체계란 순서와 위계가 있는 기호 5개를 사용하여 구체적인 주기적 구조를 지닌 체계를 뜻합니다. 또 열에 기초한 체계도 있습니다. 십진법이죠. 10을 단위로 하는 10, 20, 30, 100, 1000 수를 세는 방법입니다. 유럽과 아시아, 아프리카, 아메리카의 수많은 언어들이 십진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스트레일리아만 예외입니다. 그들의 토착어들은 십진법을 모르며 흔히 제한된 수 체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또 20에 기초한 때도 있습니다. 20진법은 모든 영역에서 100보다 작은 수를 셀 때, 큰 수를 셀 때나 마찬가지로 엄격하게 20을 기초로 합니다. 20진법을 채택한 언어는 10진법을 채택한 언어보다 훨씬 드물지만 세계의 넓은 지역에 분포되어 있다고 봅니다. 아시아에서 예컨대 네팔 남부, 중부, 아이누, 홋카이도에 사는 아이누족, 또 오세아니아족, 아메리카의 멕시코 이런 등등의 나라에서는 20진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또 20진법과 10진법 혼합체계하는 나라도 있습니다. 또 다른 수에 기초한 나라도 있고 복잡한 수업 체계들이 이렇게 나라마다 민족마다 갖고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어느 나라에서는 숫자가 언어의 순서대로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특별히 이스라엘의 문자에서는 우리가 숫자에 따라서 알파벳 순서에 따라서 숫자가 매겨지는 나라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알레프 1, 베드 2, 기멜 3, 달렛 4, 헤 5. 이와 같이 히브리어 사각 문자는 모든 셈어 철자들과 마찬가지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써가면서 수를 적을 때에도 방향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장 큰 수가 맨 오른쪽 자리에 놓이고 왼쪽으로 갈수록 점점 작아집니다. <clears throat> 연도를 표기할 때도 유대인의 특유의 시간 계측법이 사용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수의 신비주의, 언어로 표현할 수 없는 또 저편의 세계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 쓰고 있는 이 숫자는 첫째로 로마자는 어디에서 왔을까요? 로마인의 문자를 받아들이기 이전부터 아주 재미있게 사용됐던 옛 숫자들, 바로 로마와 그리스 옆에 있는 에트루리아 숫자와 거의 일치합니다. 숫자가 놓여있는 방향만 약간 다를 뿐 그 숫자들은 라틴어 수사나 알파벳 숫자와는 무관합니다만은 로마 제국 시대에 이르러서 비로소 거기에 나타나는 숫자들이 1에서 1000을, 아, 이게 안 보이네. 또 에트루리아인의 숫자만이 아니라 수세기 방식도 로마인에게 전해진 라틴어 수사의 구조를 변형시켰습니다. 로마가 이탈리아 너머로 확장하면서 라틴어의 공식 언어로서 로마 제국 곳곳으로부터 퍼져나온 다른 민족이 사는 수많은 지역에서도 교양어로 자리 잡았습니다. 로마의 문화 재화인 라틴 알파벳과 로마의 숫자는 로마의 패권이 무너진 뒤에도 살아남아 서양 세계의 전역에서 고대가 끝난 이후로도 계속되었습니다. 어디에서나 라틴 문화자를 빼놓고는 서유럽의 문화사를 이야기할 수가 없죠. 반면 로마 숫자는 오늘날 몇몇 틈새에서만 제한적으로 쓰입니다. 주로 뭘까요? 기념물이나 카톨릭 교회의 공식 문서, 잡지의 호수나 표기, 또 간단한 학술 서적 또는 발행연도 표기, 또 클래식 시계 등에서 볼 수 있죠. 또한 우리가 사라져가고 있지만은 주판의 역사는 기원전 4세기 거슬러 갑니다. 알려진 가장 오래된 계산용 판은 살라미스 판이라고 합니다. 로마식 계산판은 당시에 매우 성공적인 발명품이었다라고 하면서 로마의 주판에는 모두 10의 제곱수, 거듭 제곱수가 각각 대응하는 가로홈이 있는데 왼쪽 오른쪽 홈에 1이 대응하는 수로 나타내 있습니다.
아라비아 숫자에 대해서 그 발달의 연원을 알아보겠습니다. 아라비아 숫자는 기원전 11세기 셈족의 하나인 아람인들의 중심으로 발달한 숫자입니다. 아람인들은 문화를 발전시키면서 숫자의 체계를 세워가고 있었습니다. 기원전 7세기에서 2세기까지는 아람 문화가 융성하여 인접 국가들과의 공식, 행정, 외교 언어로서 아람어를 사용해 되었다고 합니다. 특별히 페르시아 제국 시대에는 아람어가 공용어로서 교양어로서의 독특한 지위를 얻었다고 합니다. 특별히 예수님, 나사렛 예수님의 모어가 아람인 것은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인접한 국가들의 영향을 받으면서 특별히 아람어는 히브리어 사각문자에 영향을 주었고, 히브리어 사각문자는 아람어를 받아들여 영속 그리고 영구히 발전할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됩니다. 이에 따라 인도인들은 아람어와 아람 문화를 받아들입니다. 그래서 다시 인도 중심으로 달려간 아람 문화는 다시 아랍인들이 바그다드 중심으로 인도 문화를 다시 받아들였고 7세기에 유럽 세계로 전파되게 됩니다. 유럽 세계에서는 14세기 활자 문화의 발달로 인해서 16세기까지 15, 16세기에 전 유럽 세계에 아라비아 숫자가 통용되도록 하는 문화 역사를 가져오게 됩니다. 이 숫자의 문화를 통해서 인류 역사가 어떻게 이용되어 왔고 숫자가 어떻게 사용됐으며 인류 발전에 어떤 공헌을 해왔는가를 중심으로 알아보았습니다. 앞으로의 우리 미래 시대도 숫자와 또 숫자의 발전과 함께 우리 문명사에서 큰 역할을 하리라고 봅니다. 감사합니다.